안녕하세요. 빛나영입니다. 오늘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, 십이월 삼십일 연말입니다. 항상 이 십이월 연말이 되면 마음이 싱숭생숭하지 않습니까? 올해 내가 계획했던 것들을 이룬 것도 있고 보통 다 이루지 못하죠. 작년에 제 목표는 약간 가시적인 거였거든요. 재정 목표 얼마, 책 백 권 읽기 이런 거였는데 올해는 사실 시작하면서 이런 목표를 안 세웠던 것 같아요. 그냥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직장에서 일을 열심히 하자. 수치화되지 않은 그런 목표들을 세워서 그냥 되는 대로 살았던 것 같습니다. 다가오는 새해에는 잘 살아보고자. 보통 우리가 새해 목표 세울 때 항상 들어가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첫 번째, 다이어트. 두 번째, 영어 공부. 하, 이 영어가 뭐길래, 그쵸? 제가 얼마 전에 괌 여행을 다녀왔어요. 물론 돈 쓰러 가는 영어와 돈 벌러 가는 영어가 다릅니다. 돈 쓰러 가는 영어는 사실 뭐 대충 해도 되죠. 근데 생각보다 말이 너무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리고 김민식 피디님의 영어책 한 권 외워봤니를 읽고 약간 뽐뿌가 왔어요. 영어 공부를 하고 싶다는. 그리고 또 새해를 맞이했고
어, 공대를 나와서 영업사원을 하던 제가 동시통역사라는 직업을 얻게 된 건 영어책 한 권 외워본 덕분이고, 내 인생이 힘들고 삶이 어려워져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느낄 때 그 순간에도 뭔가 할 수 있는 건 있지 않을까. 저에게 있어서 그건 영어 공부라든지 블로그 글쓰기나 여행이었고요. 여러분에게 그게 무엇일지는 모르겠지만 그걸 찾아가는 게 그게 인생의 공부라고 생각합니다.
그래서 영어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. 빠밤! <laughs> 어, 제 영어 공부는 그냥 취업용 그리고 시험용 영어 공부였고요. 음, 오 년 전쯤에 그 박코치 영어 회화 학원을 다닌 적이 있어요. 좀 열심히 다녔었는데 그때 한 일 년 정도 다녔을 때는 되게 매일매일 영어 공부를 하니까 좀 늘었던 것 같은데 그렇게 또 오 년을 영어를 손 놓고 지내니까 다 까먹더라고요. 십이월 삼십일 영어 공부하기 첫날에 제 모습을 일단 증거로 담아보려고 합니다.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. 뭔가 영어 테스트 같은 어플을 구해봤습니다.
한국어 문장을 듣고 영어로 말해보세요.
얼마 동안 여행하세요?
How long do you travel? How long do you tra- how uh, how long days do you travel?
How long are you traveling? 일 년 동안이요. 돈이 얼마나 남았느냐에 달렸죠.
One year, it depends on
The money I the mon uh, one year one year.
it depends on money I left.
For a year, it depends on how much money I have left.
일 년이요? 아, 그렇게 오래요?
One year,
How um,
I think is quite a long day.
A year? Oh, that long?
네, 이제 반쯤 지났네요.
Yes, uh, I think it's uh, it passed by the half.
Yes. Now I'm halfway through.
Mm.
부러워요. 저는 겨우 열흘 동안 여행하거든요.
I envy you. I just travel just in ten days.
I'm jealous. I'm only traveling for ten days.
나중에 언젠가는 오래 여행하고 싶어요.
I hope, I wish, uh, I wish, I wish travel someday. I, I wish I travel long day.
I'd love to go on a big trip sometime in the future.
저는 전에 은행에서 일했어요. 근데 지겹더라고요.
갑자기 이걸 왜 얘기해? I used to, I used to work at the bank, but it was tired.
I used to be a banker, but I got tired of it.
그래서 그만두고 세상을 보러 여행을 하기 시작했어요.
So I quit the job and I started to travel to see the world.
So I quit and started to travel to see the world.
지금 영어 실력인데 한 반 정도 얘기한 것 같아요. 꾸준히 하면 늘겠죠? 아직 영어 공부를 시작하지 않은 영데이의 기록입니다. 감사합니다. 망했어. 빛나영과 함께하는 나도 한번 영어로 말해보자 프로젝트. 목표는 백 일 동안 영화 인턴으로 공부를 할 거예요. 일단 시작하고 꾸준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해요. 감사합니다.